Hello, can you say English?
안녕.
How do you, how do you feel today?
Today.
How do you, how do you feel today? How do you, how do you feel today? How do you, how do you feel today? Wonder, wonder, wonder.
오늘은 서희 일주일 동안 잘 지냈죠?
네.
<laughs> 잘 지냈죠? <laughs> 오늘 날씨가 많이 더워요. How are you? 기분은 어때요?
I'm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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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이거 하나 무제 한번 하고서 끝이요.
아, 너무 좋네요. 우리 서희가 기분 좋을 때 선생님도 같이 막 웃고 있잖아. 막 얼마나 좋을까. <laughs> 좋습니다. 우리 오늘도 재밌게 그리고 열심히 한번 달려가 볼까요?
Let's go.
<laughs> 선생님은 언제 서희를, 자, 선생님 이제 마음 먹고 이제 하면은 우리 서희, 나 선생님 내치고 더 빨리 할 수 있어. <laughs> 자, 이번 주에는 얼마나 했는지 보자. 우리 서희. 자, 우리 뭐 이십사 일 이후로도 이십육 일, 이십칠 일, 삼십 일, 칠월 일 일. 이야, 열심히 잘해주는 모습이 아주 뿌듯뿌듯합니다. 자, 오늘은요.
주말 빼고 다 해요.
응, 응.
주말 빼고 맨날 해요.
어, 알지. 모르는 게 아니지. 선생님 너무 좋아하는데, 우리 서희. 자, 오늘부터는요, Reading and Writing Build Up 원이거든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문법이랑 잘 해나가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오늘도 재밌게 한번 달려가 보자. 목소리 듣고 오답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Tower.
A tower. 자, 그 다음 탑이란 뜻입니다. 자, 원, 투, 쓰리, 포 하나 틀려주고 나머지는 다 맞았어요. 자, 어떤 거 실수했나 보다. 이 그림 보고요. 한번 읽어볼까? 나는 누구한테? 펭귄에게 뭘 줘?
그 선생님 거기 그쪽이 선생님 화면이 막 이상한 소리가 나고 막 어, 어 자꾸 그 에러 에, 나, 보이는데 조금씩 에러가 나는데요.
물고기를 먹여줘. 보여? 그래요? 목소리는 잘 들려요?
예.
아, 그럼 됐어. 선생님 얼굴이야 뭐 맨날 있는 거. <laughs> 자, 나는 물고기를 누구에게 준다? 물고기로 펭귄에게 먹이를 준대. 한번 읽어볼게요.
I feed penguins with fish.
그렇죠. feed는 먹이를 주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우리 컨텐츠로 갑니다. Chorus reading부터 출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I enjoy watching news and reading newspapers.
어우, 좋습니다. 자, 우리 동사 어디 있어? 문장 안에 동사 어디 있어? 서희야?
얘는 여기요.
동사가 어디 있어? 그렇지. 그럼 이제 우리 한번 잘라보자. 동사 앞에 있으면 이 친구는 항상 누구라 그러지?
주어요.
동사 앞은 항상 헉, 맞아. 주어는 문장에서 주인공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힘이 가장 큰 친구야. 그지? 자, 동사의 enjoy 뒤에서는요. 이렇게 ing가 왔는데요. 혹시 이렇게 아, 나 진짜 어떡해.
동명사.
너무 좋아. <laughs> 서희야, 선생님이 진짜 너무 기분이 너무 좋은 게, 자, 이거 동명사라고 말하는 친구는 어린 우리 서희의 나이에 아무도 없었어. 자, 동명사는 동사의 목적어, 즉 목적어 역할을 하는 친구죠.
응.
자, 우리 명사라는 것 자체가 하는 일에 목적어가 하는 일은 두 가지가 있어요. 동사 뒤에 위치하거나 하나는 더 전치사 뒤에 위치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목적어가 있는 자리에 이렇게 동사의 형태로 쓰이지만 하는 일은 하는 한, 하는 역할은 명사이기 때문에 이 친구를 동명사라고 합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요렇게 등위 접속사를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등위 접속사 뒤에 똑같이 뭐 왔어요?
에?
등위 접속사 and 뒤에 똑같이 뭐 왔지?
동명사요.
그렇지. 동명사로 병렬이 된 겁니다. 이해가죠?
에, 동, 동생 패드 소리 때문에 잘 안 들었어요.
자, 응. 아, 그랬었어? 자, 선생님 문법 이해하죠?
에.
자, 그럼 한번 말을 해볼까요? 해석 한번 해볼까요, 서희야?
나는 뉴스를 보, 보고 신문을 읽는 것을 즐겨요.
그렇지, 좋습니다. 자, 두 번째 거 한번 읽어볼까요?
I learn new things all the time.
그렇지. 자, I learn. 자, 역시나 동사 앞에 한번 끊어볼게요. 그죠?
네.
자, 그쵸? 자, 우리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 혹시 숙어 할 수 있겠어요? 숙어? 얘 뭘까? All the time. All the time. 뜻이 뭘까?
모, 맨날, 모든 시간.
아니야.
하루,
이거 한번 써보자. 항, 항상.
항상?
응, 항상. 우리 예전에 피터가, 어? 우리 피터가 그 애완샵 갔던 지문 기억해?
아, 그거 진, 어, 진짜 어렸을 때인데 기억 좀 나요.
아직 어렵. 그래요? 그래서 아, 그 토끼는 항상 점프를 해. 그래서 they jump all the time이라는 걸 배웠었어요.
아.
자, all the time은 바로 항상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해석 한번 해볼까요?
아, 아니, 나는 항상, 아, 나는 항상 새로운 것을 배워요.
그렇죠. 이 thing은요, 두 가지의 뜻이 있어서 저희야.
네.
하나는 이라는 것도 있고요. 우리가 무슨 일이 있다고 할 때 할 일, 어떤 일이 생겼다고 할 때 그 일이죠. 일도 있어요. 여기서는 것들이 맞습니다. 알겠죠? 아, 항상 새로운 것들을 배워요. 자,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또 읽어볼까?
That's why I'm, I want to be a reporter.
그렇지. 자, 봅시다. That's why 한번 네모 쳐볼게요. That's why 뜻은요, 바로 어, 그것, 그랬던 것은 아, 이건 조금 어렵겠다. 그것은 뭐뭐한 이유이다라는 뜻이에요.
네.
알겠죠? 그것은 뭐뭐한 이유이다. 그러면 이거 한번 해석해 볼 수 있겠어요? 그것은 누가?
그것은 내가
응?
기자가 되고 되고 싶 기자가 되고 싶은 이유다.
기자가 은 그렇지. 대가 기자가 되기를 원하는 이유이다가 되는 거야.
네, 이유.
이해가죠? 자, 오늘 배울 거는 enjoy 뒤에 watching이 온다는 거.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죠? 그러면 여기 want 뒤에는 뭐가 왔어?
Want 뒤에는 to부정사예요.
그렇지. 그지? 그러면 이 want는 뭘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일까? 바로 to부정사를 취하는 동사입니다.
아, 네.
이해가죠? 그렇기 때문에 둘 다 하는 일은 명사가 하는 일이에요. 그죠? 명사가 하는 일이지만 하나는 ing 형태로 하나는 to부정사의 형태로 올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나요?
네.
자, 좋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Reporters travel to different countries.
그렇죠. 해석해볼까요?
기자들은 세계 다른 나라들을 여행해요.
그렇죠. 그 다음 밑에 거.
They interview interesting people around the world.
그렇죠. Around the world는 전 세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자, 해볼게요. 그들은 뭐야? 전 세계 사람들, 응?
그들은 전 세계 사람들을, 에, 아니,
어떤 사람들을? 흥미로운 사람들을
흥미로운 사람들을 인터뷰해요.
인터뷰? 그렇죠. 자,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In the future, I write touching and powerful stories. 네, 미래에는 나는 감동적이고 강력한 이야기를 쓸 거예요.
자, 해석해 볼게요. 이, 응, 응, 응. 그렇지. 힘이 되는 힘이 센. 그렇죠? 파워 있는, 권력 있는 글을 쓸 겁니다. 자, 그 다음 거 한번 가볼게요. That's why I want to be a 뭐였지?
Reporter, 어, 뭐야, 지우개로 해놨네.
그렇죠. Reporter. 좋습니다. 그렇지. 좋습니다. 자, reporter. 좋습니다. 자, 그 다음 것도 한번 가볼게요. 자, 똑같은 건데, 자, 한번 선생님 문장, 이 문장만 선생님 따라 읽어볼게요. I learn new things all the time.
I learn new things all the time.
Perfect.
Wonderful!
가볼게요. 자, 우리 한번 가보죠. 얘는 누구지?
Dinosaur. 아, 맞다, 선생님.
그렇지. 이거 요- 응, 응.
그 me는 도요새에 문의해 보셨어요?
어떤 거?
아니, 제가 지난번에 의미 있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어, 맞아. 그거 했는데 선생님 기다리고 있어. 좀만 기다려.
아,
알겠지? 매니저님한테 얘기했어. 자, 해볼게요. 자, 우리 공룡영어로. 그렇지. 자, 뭐가 길쭉히 나와 있어?
참 개구리가 파리를 먹고 있네요.
태양형. 그렇죠. 파리를 먹죠. 우리 해충을 먹잖아. 그치? 자, 우리 쓰담쓰담.
하.
그렇지. Pat. 좋습니다. 아, 책도 읽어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없다고.
Wonderful!
Tim's bad day. 팀의 아주 안 좋은 날이네요. 자, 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아, 아쉬워. 해봐.
Yesterday, many bad things happened to Tim at school. 어제 팀은 학교에서 안 좋은 일을 많이 경험했어요.
그렇죠. 어우, 좋아. 늘 아쉬운 만남입니다.
Super!
다음 주 읽을 책도 Tim's bad day입니다. 공부 열심히 해서 고마워. See you next time. 안녕.
Good job! Do you say?